우리 어르신네들은 추억이 이제 떠오르실 겁니다. 예, 우리 영원한 챔피언 불굴의 사나이 영원한 챔퍼 홍수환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추우신데도 추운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어, 나와주셔서 어, 반갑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 권투 선수가 권투를 잘하려면 이 동계 합숙을 해야 돼요. 동계 합숙을 해야 돼요. 난 여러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러 왔지 여기서 뭐 이렇게 큰 소리 지르라고 나온 사람은 제 전에 큰 소리로 좋으신 말씀 많이 하고 내려갔잖아요. 근데 권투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요. 저는 요새 유튜브를 통해서 홍수환 복싱, 안 맞고 때리는 복싱, 그죠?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는 권투 왜 합니까, 그죠? 그래서 네 대는 때리고 한 대 맞을 정도는 잘해야지. 예, 그러니까 후배를 양성하고 있고, 다른 한면으로는 우리나라를 이렇게 잘 살게끔 해주신 박정희 대통령 홍보대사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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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는 그 장군의 소리에 나가서도 가끔 이야기했습니다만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가운데 눈물 흘리는 사람 없, 없잖아요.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눈물 흘린 분이 어디 있어요? 그 광부 간호원 만나서 그렇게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이 그렇게 우셨잖아요. 그 울은 결과가 고속도로를 깔고 포철을 만들고 월남에 가서 전쟁을 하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렇게 다 잘 살게 됐는데, 지금 우리가 우리 후손들을 얼마나 잘 키웠습니까? 아니 이북하고 왜 비교를 해 그걸. 아이고 나 참. 아니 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얘네들은 머리가 잘못된 애들이야 애당초. 어. 그러니까 애당초 그냥 올라가서 살면 되지. 응. 어, 왜 여기서 가운데 껴서 개기면서 그렇게 거짓말로만 일삼고 사느냐 이게. 요새 뭐 우리 경제가 힘들어요? 어, 뭐 힘, 힘들다 그럽시다. 그러면 지들이 다 만들어 놓고서 나가갖고 우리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지. 예. 지네들이 다 얼마나, 여러분 내가 뭐 이야기도 했지만 대통령이라는 건 태극기를 들고 올라가 이북으로 올라가야 남한의 대통령 아니요?
그런데 아니 그런데 누구 대통령 안 들고 올라간 사람 세 사람이나 돼. 나는 존경할 수가 없어. 그리고 여러분이 뭐 홍수환이 홍수환이 그래서 저는 뭐 네 번 쓰러지다가 이겨서 여러분들이 나를 좋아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나를 좋아할 필요 없어요. 예, 나는 내 육군 일 등병으로 남아공에 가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세계 챔피언이 됐잖아요.
저기 저기
칠십사 년 칠월 사일이야. 그게 칠월 사일이 미국 독립기념이라고도 또 맞먹었어요.
아, 아시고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그때 세계 챔피언이 뭔지도 모르고 그 멀리 남아공까지 갔는데 육군 일 등병으로 박정희 대통령하고 악수했다는 거. 이게, 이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굉장한 행복입니다. 이게. 예. 그리고 나서 제대하고 나서 또 멀리 파나마에 가서 세계 챔피언이 됐는데 그 세계 챔피언이 될 때 나만 칭찬하지 마세요. 예. 나보다 더 훌륭한 팀이 있었어. 니카라과에서 세계 야구 선수권대회 우승했어요. 여러분 이거 알아요? 니카라과에서 세계 야구 선수권에서 우승을 했는데, 아니 야구 역사 사십 년도 안 되는 나라가 일본 이기고 미국 이겨갖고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삼 일 후에 야, 우리나라 야구가 니카라과에서 세계 챔피언이 됐구나. 그럼 나도 돼야지. 이러니까 나도 또 끝까지 일어나서 때려서 이겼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뭉치면 돼. 뭉치면 돼. 이게 우리가 일 잘해달라고 국회의원 빼, 뽑았는데 그거 우리 앞으로 사람 보고 국회의원 뽑읍시다. 당 보고 뽑지 말고 사람 보고 뽑아야지 여러분. 에? 그리고 여러분 우리 박정희 대통령 외국에서는 얼마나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합니까? 왜 우리는 안 하는데? <laughs> 그 사람이 뭐 그렇게 독재를 했다 그러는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이 민주당, 그 민주당의 민주주의는 어떤 민주주의요? 그거 좀 따져봅시다. 아, 난 걔네들이 원하는 민주주의는 무슨 민주주의야? 에? 그러니까 말입니다. 백 명 중에서 스무 명만 잘 살고 나머지 팔십 명은 노예처럼 사는 그런 민주주의를 바라는 겁니까? 우리 정신 차립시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나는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한 게 정말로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도 바뀌었지만 이 그 이후에 우리나라가 음악이면 음악, 여자 골프면 여자 골프, 남자 골프면 남자 골프, 축구, 배구, 얼마나 이 조그마한 나라에서 우리는 국위를 선양하고 있습니까? 그런 체육인들의 이 노고와 국위 선양은 국회의원 애들 이백 명이 이백 년 할 일을 우리 스포츠 재능꾼 선수들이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절에 여러분, 우리가 빌보드 차트에 언제 들어가 봤습니까? 비티에스 보세요. 이 문화 스포츠 이거 굉장한 이 국민 여러분들이 자식들을 잘 키웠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후손들이 이런 훌륭한 선수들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추운데 그만 내려갈까요? 좀, 좀, 조금 더 할까요? 나는 여러분, 나는 우리 어머니 때문에 이때까지 먹고 사는 거야. 아, 우리 어머니가 대한민국 만세다 그랬으면 이게 좀 그런데, 아니 대한국민 만세다 그래갖고 그 말씀 한마디에 내가 이제껏 먹고 살잖아. 어? 여러분 세계 챔피언이 우리나라가 마흔세 명이에요. 마흔세 명. 내가 두 번을 했으니까 마흔네 번인데 마흔세 명의 세계 챔피언인데 그래도 여러분은 아직도 홍수환이 기억해 주고 있잖아. 홍수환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이름도 잘 졌어. 널브렁 빼어날 수 빛날 환. 이름대로 됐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문재인 같은 죄인 아니야, 그거 죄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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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이 그 죄인 아니야, 이재명이. 에? 그 이름대로 간다니까. 에? 그 이름 잘 지어야 돼. 우리는 다 이름 잘 진 선수기 때문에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에 정말 멋있었고, 우리 앞으로 이 대한민국은 이 조그마한 나라가 어떻게 우리가 오천 년 역사에 아직도 살아있습니까? 보십시오. 이게 사실입니다. 얼마나 이 나라가 귀중한 나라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으면 전 세계에 실질적으로 싸움하는 나라만 십육 개국이 우리를 도와줬고, 그 이외에 모든 물품, 생활용비품 이런 거 우리 아무것도 없었을 때 육십삼 개국이 우리를 도와줬어요. 이 조그마한 나라를 따지고 보면 근 구십여 개국이 우리를 도와준 거예요. 왜? 왜? 왜 도와줬을까요?
여러분, 우리 사람 몸에도 참 췌장이 이런데 아주 다치면 살 희망이 없잖아요. 이 지구를, 이 둥근 지구를, 세계 지구를 다 보더라도 우리 한국만큼 심장, 심장부를 가지고 있는 그 지역적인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그 외국의 요 조그마한 이 중요한 나라를 위해서 육십삼 개국, 십육 개국이 우리나라 육이오 동란 때 우리를 도와준 겁니다. 나는 오늘 청년부들이 많이 나왔으면 제가 육이오에만 대해서, 육이오의 그 전쟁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왜? 왜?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미군 떠났잖아요. 오십 년도에 육이오 전쟁 났잖아요. 오십 년생 아닙니까? 예. 그때 우리 어머니가 자세히 이야기해 줬어요. 왜 미군이 떠나고 나서 일 년 만에 전쟁이 났는데 그때 이북 아이들한테, 얘네들 이북 우리 동포한테 이야기할 때 어떻게 이야기한 줬어요? 그동안 이남 놈들이 너무나 이북을 침략해가지고 지금 이북이 이남을 어주 내려쳐서 지금 격침시키고 있다, 경멸시키고 있다, 이런 거짓말들. 이 거짓 허위 날조, 이 얘네들이 이게 주특기야. 여러분 속지 말고, 여러분 지금 나는 가장 행복한 게 뭐 권투 지도도 행복하지만 나는 강사로서 여러분들이 나를 각 기업체에서 나를 초청을 해주면 가서 학교 대학교에 가서도 내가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얼마나 나는 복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까? 왜? 한국인이니까. 여러분 세계 통틀어서 프로복싱 선수가 여러분 각 기업체 각 대학 이런 분들 다 모아놓고 가서 강사로 성공한 사람이 누굽니까? Made in Korea 홍수환의 Made in Korea 홍수환. 그러니까 다시는 다시는 거짓, 거짓에 속지 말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을 때 그 우리의 학생들이, 학도병들이 이백사십이 대 이북 소련제 탱크하고 비행기하고 그 아무것도 없이 맨손으로 맞아 싸워서 이렇게 대한민국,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천안함, 우린 이제껏 매만 맞았어요. 천안함, 그다음에 뭐 칼기 폭파, 버마 폭파, 예? 뭐 이 세월호, 이 뭐 아무것도 자세히 뭔가 모르게 이 이상한 사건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한 거예요.
자, 일어납시다. 알려고 힘씁시다. 그래서 우리 서로 뭉쳐가지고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어야지. 난 지금 이걸 끝나고 우리 집에 가면, 시간 다 됐습니까? 네. 난 이거 끝나고 우리 집에 가면 그 이때까지 키워놓은 애들, 또 손주 얼마나 이쁜 애들, 아 이런 애들이 얼마나 앞으로 멋있게 우리나라를 이끌어 나갈 아이인데 공산주의가 뭡니까? 새끼들 말이야. 확 공산주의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말이야. 에? 천안함으로 대한민국의 젊은 목숨이 얼마나 아까운데 그렇게 죽은 사람들은 돈 몇 푼 받나? 자식들 말이야. 이 새끼들 형편없는 새끼들이야. 나는 죽음을 각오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하는 거야 이 새끼들아. 나쁜 놈의 새끼들 같으니라고. 이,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사람의 그 고마움을 모르는 애들이 뭘 하겠어. 우리는 그래도 이제껏 육이오 때 우리를 그 많은 남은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줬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잘 사는 것만큼 외국 도와주고 있잖아. 니네들은 고려 이제 이, 이 이부 그 괴수들한테만 삼 대나 세습하고 있는 애한테 몰래 국민의 피땀 어린 그 세금 걷어갖고 몰래 갖다 돈 갖다 주고 이 자식들아. 이 새끼들 말이야. 그냥 요새 이렇게 걸어가도 나하고 눈 딱 마주쳐갖고 딱 보면은 아 이 새끼는 좌빨이다 우빠다 난 바로 알아버려. 이 새끼들. 앞으로 또 불러주세요.
예,
예, 예 여러분 잘해드릴게. 예? 여러분 추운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대한민국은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로 만들어야 돼요. 이게 뭡니까? 예, 화이팅!
예, 예, 우리 영원한 챔퍼 홍수환 챔피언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불굴의 신화, 어, 칠십 년대 암울한 시대 우리에게 꿈과 희망, 어, 빛이 되었던 홍수환 챔퍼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홍수환 선수 모시고 저희가 전국 같이 다녀야 되겠습니다. 저 챔피언님, 챔피언님, 저희가 전국 투어 계속 하는데 전국 같이 모시고 좀 다녀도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